가을비가 지나고 날씨가 한결 싸늘해지면서 월동 준비철이 돌아왔는데요. 역대급 추위가 예상되는 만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봉사의 손길도 분주합니다. 곳곳에서 팔을 걷어붙인 김장 봉사는 이젠 동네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미현기자입니다.
무채와 젓갈, 고춧가루를 버무리며 김칫소 만들기에 보산동 살림 구단들이 모두 동원됐습니다. 새마을 회원과 주민자치위원, 미팔군 케이에스씨 지원단, 동 직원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이번 김장엔 지난 오월부터 텃밭에서 직접 재배한 배추 구백 포기, 무 육백 개가 쓰였습니다. 정성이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구백 포기 심은 거 다 땄어요. 가물은 마련해서는 그래도 배추가 잘 됐다고 봐요. 무 배추는 다 수확한 거고 양념만 사서 이렇게 한 거예요.
봉사로 다져진 손길로 수혜자에게 나눠줄 김장 상자들이 금세 쌓였습니다.
저희 보산동에 사시는 어려운 이웃분들 한 백육십 세대 정도 되세요. 그럼 그분들한테 이제 십 킬로그램씩 해서 전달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자, 양념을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한, 한 입 한 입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씩, 속을 조금씩 이제 넣어주세요.
집에서 김치를 담가본 적 없는 새내기 회사원들도 손을 보탰습니다. 서툰 솜씨지만 배추 속을 꼼꼼히 채우며 정성을 다합니다.
이런 행사가 앞으로도 계속 쭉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정성이 중요한 거니까 김치 잘 만들어서 이제 어르신분들이 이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엘에이치 직원들과 관리사무소 소장 등 삼십여 명씩 총 육십 명이 팔 일과 구 일 이틀에 걸쳐 사회공헌 활동으로 김장 담그기에 동참했습니다. 평소 서민들의 주거복지 지원에 앞장섰던 직원들, 사원 부장할 것 없이 직급을 내려놓고 척척 팀워크를 발휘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맛있겠다. 어때요?
맛이 어때요? 네, 이렇게. 이 행사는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로 삼 회째 고소하고 단단한 양주 배추 오백 포기를 준비했습니다.
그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게 오늘은 양주가 먼저 어, 담기 때문에 양주 관리소 쪽으로 먼저 배달이 되고 어, 내일은 의정부 하기 때문에 의정부 쪽으로 배달할 겁니다.
어려운 이웃의 썰렁한 밥상을 책임져줄 김장 행사. 뜨거운 열정이 한데 어우러져 겨울 축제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현입니다.